우리 시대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모두가 느끼고 있는 거대한 위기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서 훨씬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 바로 고립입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죠. 대체 어떻게, 무엇이 잘못되었길래 자유로운 세상보다 감옥이 덜 외로운 곳이 되어버렸을까요? 이 충격적인 이야기에서부터 오늘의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몇몇 사람들의 특별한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통계를 보면요. 전 세계 성인 오 명 중 일 명은 항상 외로움을 느낀다고 하고요. 더 놀라운 건 젊은 세대 오 명 중 일 명은 친구가 단 한 명도 없다고 답했다는 사실입니다. 직장도 예외는 아니에요. 무려 사십 퍼센트가 일터에서 외로움을 느낀다고 하죠. 이건 명백히 거대한 사회 현상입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외로움이라고 부르는 것의 진짜 의미부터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감정, 그 이상이거든요. 경제학자 노리나 허츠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문제의 절반만 보고 있었다고 딱 꼬집어 말합니다. 외로움이 단순히 사랑이나 친밀감이 부족해서 생기는 개인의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 위기는 훨씬 더 깊은 존재론적 외로움, 즉 사회 구조 자체가 우리를 배척하고 무력하게 만들 때 느끼는 감정이라고 주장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존재론적 외로움이라는 건 나를 지지해줘야 할 이 사회 시스템으로부터 내가 버려졌다고 느끼는 감각이에요. 그러니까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걸 넘어서 이 사회에 내가 설 자리가 없다고 느끼는 거죠.
자, 그럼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외로움이 이렇게 구조적인 문제라면 대체 어떤 구조가 우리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걸까요? 그 답이 어쩌면 좀 놀라우실 수도 있습니다.
허츠가 지목하는 주범은 지난 사십여 년간 우리 사회를 지배해온 경제 이념, 바로 신자유주의입니다. 이 이념이 우리를 서로 돕는 협력자나 시민이 아니라 서로 이겨야 하는 경쟁자이자 소비자로 바라보게 만들면서 우리 사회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았다는 겁니다.
신자유주의의 핵심 가치는 딱 하나예요. 바로 시장 효율성이죠. 인간적인 연결이나 사회적 연대보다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 결과 공동체는 시장으로 바뀌고 우리는 동료 시민이 아니라 그냥 소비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연스럽게 협력보다는 경쟁이 더 중요한 가치가 되면서 우리는 서로를 이겨야 할 상대로만 보게 된 거죠.
신자유주의가 이렇게 고립이라는 불을 지폈다면 여기에 기름을 부은 세 가지 현대적인 힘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나쁜 상황을 최악으로 만든 것들이죠.
허츠는 이 경쟁 문화를 더 심화시킨 세 명의 공범이 있다고 말하는데요. 바로 연결의 환상을 파는 기술, 불안정한 현대의 직장, 그리고 우리가 그냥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공장소의 소멸입니다. 먼저 우리를 모두 연결해 줄 거라고 믿었던 바로 그 기술의 역설부터 한번 보시죠. 기술은 참 역설적이에요. 좋아요와 끝없는 알림은 끊임없이 우리의 관심을 요구하지만 정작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을 시간과 에너지는 빼앗아가 버리거든요. 결국 우리 손에 남는 건 뭐죠? 진정한 연결이 아니라 그냥 연결된 것 같은 느낌뿐이라는 겁니다.
허츠가 정말 중요하게 지적하는 부분인데요. 바로 사회적 인프라의 붕괴입니다. 긴축 재정이나 상업화 때문에 도서관, 공원, 동네 커뮤니티 센터처럼 우리가 돈을 쓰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만나고 어울릴 수 있었던 물리적인 공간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이런 공간들이 사라지면서 우리는 갈 곳을 잃고 각자의 집으로, 더 깊은 고립 속으로 내몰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고립된 대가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피해 보고서는요, 정말 상상 이상입니다. 우리 몸과 우리가 사는 사회, 양쪽 모두예요.
외로움은 사람을 죽입니다. 네, 이게 무슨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측정 가능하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우리의 신체 건강에 아주 심각하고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죠.
연구를 보면요, 외로움은 조기 사망 위험을 무려 삼십 퍼센트나 높인다고 합니다. 심장질환, 뇌졸중, 치매 발병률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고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매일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우는 것과 같은 수준의 치명적인 건강 위협이라는 거예요. 정말 심각하죠.
정치적으로도 엄청난 비용을 치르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소외됐다고 느끼는 사람들, 내 목소리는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다고 느끼는 사람들은요, 너는 우리 편이야 라고 말해주고 소속감을 주는 포퓰리스트 지도자에게 훨씬 더 쉽게 끌리게 됩니다. 이들의 분노가 결국 민주주의 전체를 위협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게 사람이 만든 문제라면 당연히 우리 손으로 풀 수도 있겠죠. 허츠는 지금이 바로 중요한 행동이 필요한 때라고 말합니다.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허츠가 제시하는 해결책은 개인이 알아서 잘 해보세요가 아닙니다. 우리를 고립시키는 시스템 자체를 뜯어 고쳐야 한다는 거죠. 국가의 성공 척도를 경제 성장률이 아니라 국민의 웰빙으로 바꾸고 모두를 위한 존엄한 일자리에 투자하고 사라졌던 공공 인프라를 다시 세우고 기술을 공공의 이익을 위해 규제하는 것, 이런 전방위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그녀는 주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를 지배해온 이 경쟁의 문화가 우리를 이렇게 고립시켰다면, 반대로 연결과 공동체를 중심에 두는 문화는 과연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함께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